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주님 기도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시간에서든지 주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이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 기도회로 모인 한 명 한 명의 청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사 그들의 삶에서 주님의 열매를 맺고 또 그 열매가 퍼져나가는 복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입술로 고백하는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께서 들어, 들으시고 정말로 그것을 마음에 품으시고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사 이들이 어느 곳에서나 낙심보다는 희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먼저 오늘의 기도로 나아갑니다. 어, 이번 한 주간의 묵상 말씀들을 기억해 보면 뭐 무화과 나무 열매 이야기라든지 포도 농부 이야기라든지 그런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만심이나 교만으로 서 있을 것이 아니라 신실한 믿음으로 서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개인의 기도로 나아갈 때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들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I'm a child of God, yes I am. Free at last, He has ransomed me. His grace runs deep. While I was a slave to sin, Jesus died for me. Yes, He died for me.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 of God, yes I am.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I'm a child of God, yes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who You say I am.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 of God. Yes, I am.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I'm a child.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은 우리 가족들을 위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음, 우리 믿음의 복음의 씨앗이 가장 먼저 펴, 펼쳐져야 할 곳이 어디일까요? 그 향기가 가장 먼저 뿜어져 나가야 할 곳이 어딜까요? 아마도 그곳은 가정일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 가운데 주님의 복음이 가장 먼저 심겨야 할 것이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주님의 향기가 가장 먼저 뿜어져 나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시간 가운데 우리의 가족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의 복음과 주님의 향기가 뿜어져 나올 수 있는 가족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Oh, I am who you say I am. Yes, I am who you say I am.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 of God. Yes, I am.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다음으로 우리 환우들을 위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특별히 오늘 어, 기도의 제목들은 코로나 사태를 다시 맞이한 우리 대한민국의 어, 상황들을 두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회, 사회에서는 삼 차 웨이브라고 얘기하면서 어, 이것이 다시금 이 사회에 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상황 가운데 주님과의 믿음을 이어져 나가게 할지 주님 앞에 이 시간 묻는 시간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우리 훈련되어 연단되어 주님 앞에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의 신앙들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더불어서 환우들, 이 코로나로 아픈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중보하며 나아가는 시간으로 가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Free at last, he has ransomed me.
주님 아버지 환우들을
His grace runs deep.
주시고, 아버지 이 상황 자체를 아버지 우리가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 주셔서 상황이 변하지 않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주님 앞에 물으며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While I was a slave to sin, Jesus died for me. Yes, he died for me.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상황들을 아버지 주님의 뜻으로 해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것들을 주님의 뜻으로 해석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아버지 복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성경을 알게 하여 주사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세워지는 신앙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I'm a child of God. Yes, I am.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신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I'm a child of God. Yes, I am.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상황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Oh, you chosen, not forsaken.
아버지 주님께서 이 코로나 상황들을 사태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의 아버지 자들을, 아버지 아픈 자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코로나로 아픈 병든 자들, 약한 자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회복시켜 주사 아버지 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주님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이 땅에 주님의 나라임을 아버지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아픈 자들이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올 때 아버지 주님 기적을 맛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참된 기적이란 아버지 하나님 외적인 치유뿐만 아니라 마음의 치유, 아버지 하나님 사회의 치유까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공동체를 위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 예수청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시금 주님 앞에 신앙의 공동체를 잘 세워나가고 있었는데 다시금 코로나로 맞이한 국면 가운데 아마 이 점 오 단계로 되면 이제 다시 비대면 상황으로 돌아지게 될 겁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청년 공동체가 주님 앞에서 믿음을 끊어지지 않도록 잘 지켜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공동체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 아버지 예소청이 아버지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드리며 나아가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떤 상황을 맞이하든지 아버지 주님 안에서 바로 세워지는 예소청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주님 붙들어 주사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세우시고 역사하시는 나라임을 깨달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예소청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소청은 아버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복음으로 세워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의 공동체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훈련되고 연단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경의 말씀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때를 익힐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공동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된 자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자리가 아버지 다시금 주님 앞에 나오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비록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가지 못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온전한 것 모든 것을 만들어 주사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예소청 공동체가 비록 아버지 하나님 보기에는 초라해 보일지라도 아버지 주님 앞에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공동체로 말미암아 세상의 복음이 전달되며 세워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공동체, 아버지 주님 앞에 세워지는 공동체가 아버지 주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가운데 우리 서로를 위한 중보 기도로 나아갑시다. 이 자리에 모인 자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한 명 한 명 이름을 기억하며 그들이 겪고 있는 삶을 공감하며 나아갑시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공감하듯이 우리도 서로를 공감하며 함께 우리의 신앙들을 세워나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세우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자리 주님 기도회로 나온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그 삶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사 아버지 온전한 삶이 주님 그 이 청년들의 삶 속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찬양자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비했던 그 시험들을 잘 치르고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께서 또 보여주실 그 길들로 잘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그 신앙자매가 나아가는 그 길 가운데 주님의 복음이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재 형제 있습니다. 영재 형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군 복무하고 있으며 아버지 하나님 그 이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그 모든 이사가 주님, 주님 품 안에서 온전히 바라신 계획 가운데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건강 잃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승현 형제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승현 형제 아버지 하나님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그 그리움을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 나와 어서 빨리 함께 찬양하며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승현 형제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간 동안에 아버지 건강 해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리자매 있습니다. 아버지 그 신앙의 자리를 회복케 하여 주시고 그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리를 회복하러 나아가는 그 자리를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기회를 허락하여 주사 아버지 더불어 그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의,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용납과 용서를 허락하여 주사 아버지 신앙의 자리가 아버지 신앙의 공동체가 회복될 수 있는 우리 주리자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준호 형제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호 형제 그 맡은 바 역할들을 감당함에 있어 아버지 새 힘 부어주시옵고 아버지 맡은 바 그 직장에서도 아버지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준호 형제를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더불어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그 모든 길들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주님 안에서 온전한 선한 영향력을 이뤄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교회의 큰 형으로서 아버지 맡은 바 그 역할들을 해나갈 때 주님께서 그 잘했다 칭찬하여 주시고 더불어 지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위로와 격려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지성자매 있습니다. 지성자매 주님의 길을 기억하며 아버지 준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세워지는 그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종으로 세워지는 그 자리가 되게 하여 주사 아버지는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그 시험 때까지 온전히 잘 치를 수 있는 우리 지성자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이 청년들을 책임져 주시고 아버지 청년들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주님의 복음으로 아버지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설익은 열매와도 괜찮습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설익은 열매라도 때에 따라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묵상으로 나눴던 그 무화과 나무 열매를 기억해 봅시다. 주님께서 책망하셨던 이유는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때에 따라 설익은 열매조차 가지지 못했음을 낙심하고 계셨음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기대 앞에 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비록 초라해 보이고 또 설익어 보이지만 그 믿음 가지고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환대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이 기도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받기를 소망합니다. 단순히 육체적이고 외적인 회복을 넘어서 우리의 내면의 치유와 우리의 사회적인 위치의 회복까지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루실 그 회복을 통하여서 주님 참된 복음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세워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찬양을 사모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나라를 경험케 하여 주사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주님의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눈앞에 놓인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각자가 처해 있는 시험과 같은 것들, 혹은 직장 문제들, 혹은 건강 문제들, 그러한 것들이 너무나도 눈앞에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오직 주님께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화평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제목으로 올려드리오나 주님께서 능히 이기실 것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서 어느 곳에 가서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서든지 주님의 열매를 뽐내며 주님의 향기를 내뿜으며 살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의 집회를 두고 기도합니다. 코로나, 코로나 상황이기에 걱정되고 염려되오나 또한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기에 우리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내일의 집회 시간들, 예배 시간들을 통해서 임재하여 주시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시간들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어.